N항까지 합이 천칠십팔 번 에스엔이 이렇게 주어졌고 일반항 에이원, 에이사를 물어봤어. 그러면 그러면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에스엔이라고 하는 게 n에 대한 식으로 나왔을 때 내가 에이엔을 찾으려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돼. 자, 여기 위에를 보면 막 이렇게 막 사실 이렇게 나왔어. 답지도 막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현실적으로 얘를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풀어야지만 반드시 맞는 시기가 있었어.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오 년 전? 그 박근혜가 이 책 이렇게 바꿔버리기 전에 그땐 그랬었어. 왜냐면 조금 어려웠으니까 문제 자체가. 그때는 에이원과 에스원이 반드시 같지 않았어. 근데 우리 그네 언니가 음, 그네 언니 같은 정, 정치적 발언을 하면 안 되지. 어쨌든 그 양반이 바꿨어. 그 양반이 바꿨다기보다도 그 양반 시대의 교육부 장관인가 뭔가 하는 사람이 너무 수학 문제 어렵게 내지 맙시다 라고 해서 그나마 이게 전부 다 쉬워진 거야. 전체적으로. 고일, 이, 삼이 그, 그 전에 진짜 어려웠어. 진짜 그 전에 진짜 어려웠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을 해야 되나 모르겠다. 자, 그래서 A, 에이엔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를 할 거야. 그러니까 에이엔이 나오지. 그러니까 답지를 보면 에이원하고 에스원을 막 구하고 같을 때를 구하고 틀릴 때 구하고 막 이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 같을 때밖에 안 나와. 서술형에서도 같을 때밖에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냥 써. 얘 이렇게 돼서 그리고 같을 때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에이원은 에스원이다라고 그냥 하고 지나가 버려도 상관없어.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이게 기본, 기본 디폴트로 주어지고 그때 에이엔이 이렇게 됐어. 이런 느낌이야. 자, 어쨌든 그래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뺄 거야. 에스엔이 사엔 플러스 일 빼기, 아, 사엔 플러스 일 엔 플러스 일 빼기 사고 여기에서 뺄 거야. 사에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빼기 사 했더니 사의 n 플러스 일은 사. 사실 얘랑 얘랑은 지워지는 거 보이지? 빼기 사의 n이고 이것은 사의 n에 사 빼기 일이 되어서 어, 삼 곱하기 사의 n이 되고, 뭐 조금 더 자세하게 일반항으로 표현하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서 아까 전에 내가 하려다 말았던 건데 사의 일 곱하기 사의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 녀석과 이 녀석으로 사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바꾸고, 그지? 그리고 십이로 바꿔주면 이게 첫째 항, 그리고 알이 사 라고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에이엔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 당연히 에이일부터 에이사까지의 값, 사까지의 값이 나오겠지. 나올 거야. 역시나 에스엔 이거 빼줘야 돼, 전부 다. 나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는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영상을 찍지 않고 식을 빠르게 적으면서 님들이 이렇게 문제 풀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이야기를 하자는 소리야. 얘가 뭐 천보다 크다라고 하면 뭐 천보다 큰 거 천이십사 정도 생각하면서 해주면 되겠고, 역시나 에스엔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그게 바로 에이엔이 될 거고, 삼의 엔 플러스 일 빼기 삼이라고 하는 식에서 삼의 n 빼기 일 플러스 일 빼기 삼 해서 이게 에이엔이다 해서 해주면 되겠지. AN 나왔으니까 할 수 있지? 구할 수 있어. 역시나 얘가 등비수열, 아니 얘는 조금 다른 이야기네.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어. 에스엔이. 그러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하면 어쨌든 에이원과 에스원이 같다라는 소리라서 너가 너희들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준 식을 구해서 그게 바로 에이엔이 나올 거야. 그럼 그걸로 에이원을 찾아. 자, 결과적으로 이거 다 빼고 나면 에이엔이 어떻게 나오냐면 어, 구 곱하기 사의 n제곱이 나온대. 그러니까 k가 없어지는 거야. 근데 나는 상수 k 값을 구해달라는 거라고. 없어졌는데 어떻게 해? 에이원과 에스원 같게 하라 그랬지? 에이원은 사, 구, 삼십육이고, 자, 여기 n에다 일 넣으니까 여기다가 말이야 일 넣어주면 삼 곱하기 사의 제곱 플러스 k 해서 여기가 사십팔 플러스 k, 사십팔 플러스 k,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해주겠다.